사실 저도 이제 어머님 돌아가신 지 한 2년 됐는데 그 어머님이 주신 제 이제 신혼 때 국자가 있어요. 이제 국자, 뭐 국자 세트? 이제 그걸 이제 상대원 시장에서 사주시면서 <laughs> 내가 사줄 게 없어서 이것밖에 못 사준다고 해서 사주신 거 아직도 쓰고 있거든요. 네. 생각이 나서 어머니 생각이 제일 많이 났을 거예요, 그 사람도. 성남에서 시민운동을 하다가 이제 조금만 좀 살살했으면 됐을 텐데 끝장을 또 보잖아요.
네. 어. 아, 과격해요.
예.
네.
그런 곳에 가서 구속이 된 적이 있었죠.
아.
그때가 2002년이었는데 그런데 가면은 짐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다 열어보면서 정리를 하는데 지갑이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네.
가족 사진 보통 이렇게 있잖아요.
네.
거기에 아주 쭈글쭈글한 할아버지하고 손자 같은 사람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꼬부리고 있는 그런 사진이 껴 있는 거예요.
네. 오.
그게 나중에 들어보니까 무슨 아프가니스탄 그쪽에 전쟁 후에
네.
음.
그렇게 힘든 사람들 사진을 스크랩을 해서 자기 지갑에 넣어놨던 거예요.
야.
야.
근데 저는 마누라인데
음.
네.
그런데 들어가 있으면 마누라 사진이 나오든지
네.
아.
아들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도대체 그 사진이 이렇게 서서 정리를 하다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식탁 앞에 그냥 주저앉았어요.
네. 야.
아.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사람이 더 이런 사람이었나.
음.
내가 10년을 살았는데도 11년을 살았는데도 이 사람을 잘 모르고 있었다.
야.
어.
그래서 그때 진짜 그래서 제가 이재명이랑 살면서 그때 이재명을 다시 한번 또
아.
어.
아.
받아들이게 되는. 저는 진짜 정알못 시절, 정치 정말 모르는 아줌마. 네,
음.
아.
그래서 정치를 도대체 왜 해야 되나, 그 복잡한 거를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든데.
예.
그래서 잔소리 진짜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어.
사실 이재명 시장이 대통령 선거 나온다 그럴 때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돕게 된 계기가 있어요.
네.
네.
자기가 이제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세월호 참사 첫 번째로 처리하겠다.
음. 아, 선결로 그냥.
첫 번째로 규명하고 그 불쌍한 엄마 아빠 정말 나쁜 그 규명 사건 자체도 규명을 못하면서 그 나쁜 사람들을 모는 정말 나쁘지요.
예. 음. 음. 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해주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저한테.
예예.
그래서 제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아.
기대하세요.
요즘도 사실은 불안불안하지요. 기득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부터는.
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항해서 참 좋은 일이고 또 그걸 내 남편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
<laughs> 프로포즈 할 때 저희는 반지를 못했어요.
네. 네.
결혼 반지도 사실은 저희가 맞췄다가 또 맞췄다가 돈이 없어서 못 찾았어요. 그냥 프로포즈 하면서 13살 때부터 쭉 써온 일기장이 있어요.
예.
그 일기장을 주더라고요.
어.
저 결혼 다이아 반지예요.
진짜, 아, 그보다 더 값진 것 같습니다.
어. 훨씬 더 값진 것 같아요.
아.
오리엔트 공장에서 출마 선언을 했는데 저도 그 공장에 처음 가봤거든요. 아, 거기 가서 보니까 13살 그 꼬마 그 이재명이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밝게 잘 사는 사람이라서 몰랐는데
아.
음.
속에 이런 게 있는 사람이었구나.
음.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이재명을 다시 객관적으로 보게 됐었어요.
음.
제가 25에 6에 결혼을 해서 27에 첫애를 낳고 28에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어이구, 연년생.
그래서 연년생 둘을 키웠어요.
아이고, 세상에.
아유.
아유, 얼마나 남편은 시민 모임 시작한다고 둘째를 낳고 나서 시민 모임을 만들었어요. 성남 참여연대를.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러니까 준비 작업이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아,
그
아.
예.
전에도 물론 그런 사회운동을 성남에서 하고 있긴 했지만 이 둘째를 낳고 이제 저희는 기저귀 삶는 것도 막 한솥이고 일도 산더미인데 이 사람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유.
그래가지고 뭐 하나는 업고 하나는 안고 막 징징 울면서 왜 안 들어오냐고 전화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막 내 방식대로 만들려고 막 노력을 하다가 이제는 안 되겠다. 정말 제가 서로 맞추고 자식도 맞춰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큰아들 대학 들어갔을 때 제가 사과를 했어요. 엄마가 부모가 아니라 학부모였던 것 같다. 미안하다.
아,
<laughs> 지금 상황이 딱 저 결혼을 결심할 때 상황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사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좋긴 해요. 좋긴 한데 그 사람 주변의 환경이나 이 사람이 이렇게 강한 모습, 이런 모습을 내가 평생 같이 할 수 있을까 하고 좀 망설이게 되잖아요.
네. 네.
촛불 정국으로 이재명 시장이 확 떴잖아요.
예.
네네네.
떠서 아, 이 사람이 뭘 할 것 같고 정말 나라를 바꿀 것 같아요.
네.
이 사람이면 다 작살내고 뭐 정리할 거 하고 막 이럴 것 같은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막상 대통령을 시키자고 생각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laughs> 네. 어.
세력도 없는 것 같고
음.
어.
뭔가 이 장점으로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다시 단점으로 보이는 것도 같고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아.
국민들께서 약간 두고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잘 보여야죠.
아.
요럴 때.
아, 요럴 때.
요럴 때. <laughs>
아.